일월 이십팔일 목요일 매매복귀 영상입니다. 금일 증시는 시장의 압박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면서 미국 증시의 영향을 크게 받고 추가적인 조정이 이어졌습니다. 멤버십 전용으로 진행되었던 금일 매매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신풍제지 진입을 했었고, 이때 당시 삼십 원에 진입을 하면서 위에 올라왔을 때 익절을 했습니다. 그 다음 영풍제지입니다. 영풍제지도 제지 관련주로 추가적인 반영이 나올 때 이때 당시 백십 원 정도에 진입을 하고 위로 올라왔을 때 익절을 했습니다. 백 원 근처로 진입을 하고 위로 올라왔을 때 익절을 했습니다. 그 다음 종목 아이에이입니다. 이때 당시 천팔백 원 이하 매수 타점 주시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어, 미리 걸어놓으신 분들이 바로 반응을 나타냈을 때 익절을 했습니다. 그 다음 종목 삼화네트웍스입니다. 이때 당시 삼천구백 원 이하로 진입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익절했습니다. 또 한 번 여기서 진입하겠다 말씀드렸는데 진입이 되신 분이 개별적으로 나타났고 개인적으로 익절하면서 청산했습니다. 그 다음 종목 라파스입니다. 라파스는 이때 당시 진입구조를 살펴보고 있었는데 바로 반영이 나타나고 추가적인 파동이 이어질 거라 판단이 돼서 진입을 했는데 지속적인 눌림이 나오자 지수의 움직임을 보고 손절 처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 수산중공업입니다. 이 종목은 상승세가 지속적으로 나타나면서 점심간에 계속 지켜보고, 어, 주시를 했던 종목인데 이때 당시 눌림이 계속 나오면서 결국에는 손절 처리를 했습니다. 평균 단가 오천백 원 근처였고 이때 당시 눌렸을 때 손절 처리를 하고 정리했습니다. 시장을 이기기에는 증시의 조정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면서 시장의 매도 압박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 금일 중요한 구간을 지켜주지 못하면서 눌리고 약간의 아래꼬리를 남겨준 코스닥의 움직임, 코스피의 경우에도 아래꼬리를 일부 남겨주면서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내일 장중에 반등이 나와야 되는지 봐야 하는 구간이며, 금요일장 내일 증시는 일월 마감에 지켜보는 중점, 일월의 수익을 지키는 중점으로 대응을 할 예정이며 지수의 반등을 지켜보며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